어렵고 복잡한 운동 결국 안 하게 되는 거라면 과감히 잊어버리세요. 대신 쉽지만 강력한 이 방법 언제 어디서나 꼭 따라 해보세요. 엉덩이는 자동차, 아랫뱃살은 기름. 엉덩이에 힘주고 풀어주면 자동차가 달리면서 기름을 쓰듯 아랫뱃살이 줄어들어요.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
엉덩이 힘 주고 힘 푸는 움직임 해보겠습니다. 엉덩이에 힘 서서히 풀어봅니다. 힘 풀어봅니다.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에 힘 서서히 풀어봅니다. 엉덩이 힘 주어 3초간 유지 5회 해보겠습니다. 엉덩이에 힘 하나, 둘, 셋, 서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 힘 하나, 둘, 셋, 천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 힘 하나, 둘, 셋, 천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 힘 하나, 둘, 셋, 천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의 힘 하나, 둘, 셋, 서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 힘 주어 5초간 유지 5회 해보겠습니다. 엉덩이의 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서서히 힘 풀어봅니다.
엉덩이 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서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에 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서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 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서서히 힘 풀어봅니다. 엉덩이에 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서서히 힘 풀어봅니다.